설 명절을 며칠 앞두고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장길자 회장님께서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랑 나눔 행사를 진행하셨는데요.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희망 나눔 현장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경기도에 위치한 이불 제조 공장. 공장 안은 이불 제조에 여념이 없습니다. 푹신푹신한 이불 솜을 안감으로 한번 싸고 따뜻한 감쪽에 겉감으로 한 번 더 싸고 나면 어머니 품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이불 완성. 아무리 추운 겨울바람이 불어도 걱정이 없을 것 같네요. 정성껏 제조된 이불은 낡은 이불로 추운 겨울을 보내는 어르신 가정이나 형편이 어려워 쓸쓸한 명절을 보내는 이웃들에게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장길자 회장님께서는 아무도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행복하기를 항상 바라십니다. 이 따뜻한 이불이 그 어려운 이웃에게 위로가 되고 한 해를 새 희망으로 갖고 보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또 물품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 국제 WeLoveU에서 이렇게 이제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고 있는 거를 이번 기회에 좀 저도 이제 알게 됐어요. 이렇게 뭐 노력하시는 분들을 힘차게 저희들도 응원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보통 다 침체다 보니까 저희들도 오신 분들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국제 WeLoveU 운동본부에서 매년 이렇게 챙겨주셔서 우리 소외된 우리 이웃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우 힘들고 또 겨울철에 그 혹한기에 매우 추운 계절에 모두가 다 힘든 시절인데 특히 이렇게 올해도 잊지 않고 국제 위러브유에서 어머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이불 30채를 후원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날 따뜻하게 설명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형편이 어려워 낡은 이불 하나로 추운 겨울을 견디셨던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색깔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의 사랑을, 그 따뜻한 마음을 제가 듬뿍 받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laughs> 어떻게 눈물 날 것 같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이불 선물에 눈시울을 붉히시는데요.
너무 좋고 말고지. 이불도 안 그래도 천천히 여름 이불 내 이제 덮었다가 이불도 따뜻하게 주시고 사랑도 많이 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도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겨울이라 춥잖아요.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근데 또 회장님께서 이렇게 생각하고 주시니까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너무 예쁘네요.
너무 푹신푹신하고 좋네요.
어머, 어머, 어머. 한번 이렇게 덮어보셔요. 잠이 그냥 쏙 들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우와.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 새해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